수천 년 전의 일들을 어떻게 알아내는지, 심지어는 과거 위인들의 생각까지도 볼 수 있는 원리가 무엇이냐는 나의 질문에 대해 아나스타시아는 답했다. 최초의 생각, 최초의 말씀이 창조자에게 있었어. 그의 생각은 지금도 살아있고 보이지 않게 우리를 감싸고 우주의 공간을 채우고 주인공 인간을 위해 지어진 살아있는 모든 것에 나타나 있지. 인간은 창조자의 자식이야. 여느 부모와 마찬가지로 그도 자기가 가진 것보다 적은 것을 자기 자식한테 줄 수는 없었어. 전부 다 주었어. 게다가 선택의 자유까지도 주었지. 사람은 생각의 힘으로 세상을 창조하고 완전하게 할 수 있어. 사람이 생산한 생각은 무엇이든 어디론가 그냥 사라지지 않아. 밝은 생각은 밝은 공간을 채우고 밝은 세력 편에 서게 되고 검은 것은 반대편에 서게 돼. 이렇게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 인간 혹은 창조자가 생산한 어떤 생각이라도 지금 이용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다면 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이용하지 않지? 모두가 이용해. 정도가 다를 뿐이지. 이용하려면 생각을 해야 해. 매일매일 바쁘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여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깊은 생각을 해야 한다. 그럼 다 되는 거야? 그럼 창조자의 생각도 알 수가 있는 거야? 창조자의 생각을 터득하려면 그만의 생각의 순수와 생각의 속도에 도달해야 해. 밝음을 얻은 자들의 생각을 터득하려면 그들의 사고의 순수함을 지녀야 하고 그들의 속도로 생각할 줄 알아야 해. 밝은 생각이 사는 차원, 밝은 세력의 차원과 소통하기에 어떤 사람의 생각이 충분히 순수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그걸 검은 반대편에서 구하게 될 테고, 그러면 자기는 물론 다른 사람도 괴롭히게 되는 거야. 내가 타이가 숲에 머물고 있을 때 아나스타시아는 내게 말했다. 내가 당신을 작가로 만들게. 당신은 책을 쓰게 될 거야. 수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게 될 거고, 책은 독자들을 이롭게 할 거야. 책은 출간되었다. 책을 순전히 그녀의 공으로 돌릴 수도 있다. 그러면 그녀가 다른 사람의 창작 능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해명할 필요가 생기는데 이에 대해 누구도 시원한 답을 못하고 있다.
이 과제 풀이를 쉽게 하기 위해 나에게도 좀 재능이 있고 그녀로부터 흥미거리 사실을 받아 기술했다고 가정할 수도 있다. 그럼 모든 문제가 다 풀린 것 같아. 더 이상 과학 서적도 종교 또는 정신 서적도 읽지 않아도 되고 전문가에게 질문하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도 없다. 그런데 아나스타시아는 새로운 현상을 하나 더 보여주었으니 나도 그리고 나를 도와준 그 누구도 아직 해답을 못 찾고 있다. 기억하시겠지만 난 1권에서 아나스타시아가 이미 2년 전 말한 내용을 기록한 바 있다. 화가들은 그림을 그리고 시인은 시를 쓰고 나에 대한 영화를 찍을 거야. 당신은 이 모두를 보면서 나를 떠올릴 거야. 아나스타시아는 미래를 예언하는가 라는 나의 질문에 그녀의 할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했다. 블라지미르, 아나스타시아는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야. 그녀는 미래를 모델링하고 현실로 옮기는 능력이 있는 거야. 뭐 대수로운 말로 들리지 않는다. 이 말에 나는 무슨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다. 비유법이겠지 하고 말았었다. 아나스타시아가 말한 모두가 그리 정확히 현실이 될 줄을 난 생각조차 못했으니까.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아나스타시아가 얘기한 것들이 현실화되고 있다. 먼저 시들이 쏟아졌다. 시 몇 편을 1권 말미에 수록한 바 있다. 이어서 여러 도시에서 아나스타시아 하우스들이 조직되기 시작했다. 겔렌지크시에서는 모스크바의 화가 사엔코의 그림이 전시되었다. 그림의 주제는 아나스타시아와 자연이었다. 그런데 그림 중 몇 점의 주제는 내가 아직 출간하지 않은 2권에 나오는 내용이 아닌가. 가끔 아나스타시아의 곁에 나타나는 번쩍이는 공도 보였다. 난 나중에야 알았다. 이 화가는 붓이 아닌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린단다. 아나스타시아에 대한 영화를 찍자는 제안이 여러 스튜디오로부터 날아들었다. 이제 나는 그 제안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다. 이런 와중에 아나스타시아 현상을 연구하는 모스크바의 한 연구소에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종교적 가르침이나 철학 혹은 학문적 업적으로 뛰어난 유명한 위인들 어느 누구도 사람의 잠재력에 작용함에 있어 아나스타시아보다 더 빠를 수 없다. 이들의 가르침은 탄생 이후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난 후에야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아나스타시아는 알 수 없는 어떤 방식으로 고작 며칠, 몇 달 만에 윤리교육이나 종교적 가르침도 없이 바로 감정에 작용하고 또 그녀의 생각을 접하는 사람들을 주체할 수 없는 감격과 창작 욕구가 일어 실제 작품을 만든다. 예술 작품이나 밝음과 선을 향한 용솟음치는 열의에서 그걸 알 수 있다. 이 외로운 외톨이 아나스타시아는 오지 시베리아 타이가 숲에 들어 앉아 있으면서 어떻게 우리의 현실 세계 공간을 위에서 내려다보듯 할까? 어떻게 타인의 손을 빌려서 작품을 만드는 것일까? 작품 모두는 밝음과 선과 그리고 러시아와 자연과 사랑이 주제이다. 아나스타시아 할아버지는 말했다. 그 애는 세상을 위대한 사랑의 시로 덮을 거야. 봄비가 되어 시와 노래가 우리 세상에 쌓인 오물을 씻어낼 거야. 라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내가 물었다. 아나스타시아는 샘솟는 열정과 꿈의 힘을 빌려서 영감과 깨달음을 나눠주는 거야. 그녀의 꿈에 무슨 힘이 숨어 있나요? 짓는 자, 인간의 힘이지. 지음의 대가로 사람들은 보상, 존경, 금전, 명예를 얻어요. 그런데 아나스타시아는 아무 대가 없이 그냥 나눠주는데 이유가 뭐죠? 그 애는 스스로 충분한 존재야. 스스로의 만족 때문이지. 그리고 단 한 사람일지라도 진정한 사랑을 갖게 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네. 이것이 그 애한테는 최고의 보상이라네.